와, 소름 돋았습니다. 도화라는 이름이 그냥 지어진 게 아니었습니다. 4화에서 출산을 앞둔 도화 옆 열린 창가에 꽃이 정말 많이 피어 있었는데요. 이 꽃 복사나무 꽃 같습니다. 이 생김새를 비교해보면 굉장히 유사한데요. 한 가지 소름 돋는 것은 도화라는 이름을 검색했더니 한자로 복사나무 꽃을 뜻하더라고요. 우리는 여기서 작가가 일부러 장욱의 어머니한테 도화라는 이름을 지어주고 그 옆에 항상 복사나무 꽃을 흩날리게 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동양 설화를 많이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복사나무, 즉 복숭아 나무는 옛날부터 신령스러운 힘이 깃드는 나무로 전해져 왔습니다. 그리고 복숭아 나무의 열매는 중국 설화에서 불로장생을 뜻하는 신선의 과일, 선도로 상징되어 왔고 옥황상제나 신선이 즐겨 먹는 과일로 표현되어 왔죠. 어느새 감이 오시죠? 도화는 결국 왕에게 있어 불로장생, 즉 완벽한 환혼을 할 수 있는 열매를 맺어줄 나무이고 그 열매는 바로 장욱이 되는 것입니다. 이에 대한 복선을 작가는 직접적으로 저희에게 알려줬습니다. 도화를 꺾으러 갈 것이니 열매를 맺으면 내 것인 줄 알거라. 처음에는 이 뜻이 자신의 아들인 줄 알거라 요 정도로만 해석됐지만 다시 보니 복숭아 나무 열매, 즉 자신의 생명을 연장시켜줄 아들이 태어나면 내 것인 줄 알거라로 해석이 됩니다. 결국 이전에 제가 뇌피셜을 돌렸던 왕은 죽지 않고 환혼하여 생명을 연장 중이고 자신에게 완벽한 몸을 제공할 아들 장욱의 몸으로 환혼하려 한다는 가설이 조금 더 맞아 들어가는 느낌입니다. 그러나 이 가설이 하나 걸리는 것이 있는데요. 바로 도화, 복사나무 꽃말 때문입니다. 나는 영원히 당신의 것입니다. 이 꽃말과 더불어 용서, 이해라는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왠지 도화가 장강에게 하는 말 같지 않나요? 실제로 도화와 장강이 함께하는 모든 장면에 복사나무 꽃이 흩날립니다. 특히 장욱이 태어나는 날 장강이 침울하게 하늘을 바라보고 있을 때도 이 복사나무 꽃이 흩날렸죠. 희망적으로 뇌피셜을 돌려보면 사실 도화는 왕에게 몸을 내주지 않았고 장강은 이를 믿지 않았지만 도화는 모든 것을 이해, 용서하고 나는 영원히 당신의 것이라는 뜻을 작가가 숨겨둔 것은 아닐까 하고도 생각해봤습니다. 어떤 가설이 맞을지는 모르지만 역시 드라마는 이렇게 나름대로 추측하면서 보는 맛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여러분들의 댓글을 모두 확인하였는데요. 저보다 날카로운 분들도 많고 저와 같은 생각을 하신 분들도 많더라고요. 이번 영상도 자유롭게 서로의 생각을 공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에도 재밌는 환혼 복선과 뇌피셜을 들고 오겠습니다. 구독해주시면 저와 함께 환혼을 소통하면서 즐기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
아니, 네가 왜 똥물을 마셔? 내가 마셔야지. 뭐?